자, 부등식 x, x제곱 마이너스 구 승, x, 이엑스 플러스 육 승의 자연수의 해의 개수를 구하여라. 자, 지금처럼 밑에 미지수가 있는 경우 두 가지로 나눠 풀 텐데요. 첫 번째, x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, 자, 밑이 일보다 작기 때문에 이 부등호가 반대로 풀리면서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이엑스 플러스 육보다 크다. 이렇게 풀리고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크다고 삼, 오, 십오겠죠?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얘를 정리해주면 x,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다. 그 얘는 x가 오보다 크거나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겠죠? 그럼 요 범위에서 만족하는 x값을 수직선에 나타내주면, 자, 이렇게 표현했을 때 지금 보면 오보다 크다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. 근데 이거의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 여기서 만족하는 거죠? 여기서 나타내는 범위는 없고요. 자, 두 번째 x가 이번에 일일 때 어떻게 되냐면 좌변에 일을 넣었을 때 일이 되고, 자, 우변에 일을 넣었을 때 일이 되기 때문에 부등식이 성립하지 않아서 여기서도 역시나 값이 나오지 않고, 자, 그럼 세 번째 x가 일보다 크게 되면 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면서 이 지수값이 나오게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구가 이엑스 플러스 육보다 작다. 정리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작다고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다. 정리해주면 x값이 마이너스 삼부터 오까지 이렇게 되는데 처음에 범위가 x가 일보다 컸기 때문에 결국 x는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x가 될 수 있는 값은 이, 삼, 사, 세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